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리뷰 영상입니다. 기업은 웹캐시입니다. 흐름 잠깐 보시면요. 주가가 오늘 신고가 났고 외국인 지분도 신고가입니다. 지난 육 일 이처럼 소개했었습니다. 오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제가 유튜브 시작했었으니까 시작하고 한 십 일 정도 됐을 때 이 영상을 올렸었죠. 제목은 외국인이 올해 십 퍼센트 지분을 늘린 종목이다 라는 영상이었는데 유월 사일이었잖아요. 그럼 잠깐 봐볼게요. 유월 사일이면 언제냐면 이때예요. 이때입니다. 유월 사일. 그러니까 거래량 아래를 보시면 외국인이 올해 이처럼 파란색이 외국인 지분율이에요. 이처럼 외국인 지분을 꾸준히 늘렸었어요. 특히 이월 달과 오월 달에. 그리고 제가 이제 유월 사일에 예, 기업 소개 영상을 올렸던 거죠. 오월 말에 이제 유튜브 오픈하고. 그래서 이 당시만 하더라도 어, 외국인이 꾸준히 매수를 해왔는데 제가 소개를 하고도 외국인은 꾸준히 지분을 늘린 거죠. 그쵸? 구체적인 것은 또 이제 잠시 후에 에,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한번 어떤 회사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웹케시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설립이 되었고 작년 일월에 상장했죠. 비투비 핀테크 서비스 및 비즈니스 소프트웨어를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아, 사업 부문별 매출 현황인데 음, 약간의 좀 설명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단 작년과 재작년을 보면은 매출 규모가 큰 쪽이 이쪽이에요. 그쵸? 네, 경리나라랑 S, SERP, 뭐 브랜치, 브랜치가 이렇게 작년에 큰 성장을 한 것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 예, 인하우스뱅크, 브랜치, 경리나라, SERP 이 세 개 사업부가 매출 비중이 좀 크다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도 좀 나와 있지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인하우스뱅크는요, 공공기관과 초대기업 대상 상품입니다. 모든 금융기관과 내부 시스템을 연계해서 통합 재정, 통합 자금 관리가 가능하도록 하는 비투비 금융 핀테크 플랫폼이고요. 브랜치는 중견 대기업을 대상으로 한 상품이고 작년에 큰 성장을 보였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매출 백억 원 이상. 또 경리나라는요, 중소 소기업을 대상으로 한 상품으로 소기업의 번거로운 경리 업무를 금융과 연동해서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에스이알피는 이알피 도입이 어려운 중소기업을 위해 이알피의 일부 기능의 금융기관을 연계한 통합 경영 자금관리 솔루션으로 회계, 영업, 재고, 뭐 인사급여 등의 내부 업무와 금융 업무를 연결한 경리나라의 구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이상 이제 버전 업그레이드 없이 기존 고객을 대상으로 서비스 제공 중입니다. 실적을 보시면요. 작년 상반기 대비, 여기가 이제 작년, 작년 상반기 누적 실적이잖아요. 이렇게 비교해 보면 작년 상반기 대비 순이익만 조금 주춤했을 뿐이고 매출과 영업이익은 모두 개선되었는데 영업이익이 개선된 게 굉장히 크죠. 작년에 영업이익이 삼십구억이었어요. 작년 상반기에. 근데 올해 오십삼억. 네, 많이, 많이 늘어났죠. 그리고 이 분기 실적이 매우 좋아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분기 실적만 비교해 볼까요? 매출액 백사십칠억에서 올해 이 분기 백팔십억. 작년 이 분기 영업이익 이십삼억인데 삼십일억. 순이익 이십일억이었는데 사십억. 거의 순이익은 거의 배가 늘어났어요. 그렇죠? 정확히 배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 분기 실적이 매우 좋아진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여러 부문이 고른 성장을 하면서 창사 이래 최대 분기 실적을 기록한 게 올해 이 분기였습니다. 공공기관과 초대기업 대상 플랫폼인 상품인 뭐요? 인하우스뱅크는 독일 다국적 기업인 어디요? 에스에이피가 이십삼 년 만에 새롭게 출시한 차세대 이알피 시스템의 기본 탑재 뱅킹 시스템으로 채택이 되어서 올해부터 삼 년에서 오 년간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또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출시된 경리나라가 올해부터 흑자 전환하고 매년 삼십억 원 이상의 이익을 기여할 것으로 전망되는 점 등이 긍정적입니다. 또한 정부의 디지털 뉴딜 정책에 따른 소상공인 온라인 비즈니스 지원 사업에 만약에 경리나라가 선정된다면 추가적인 모멘텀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관련 뉴스에는 좀 관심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매출액은 뭐 이천십구 년 좀 주춤했다 이렇게 증가 추세 보일 것으로 전망되는데, 영업이익률이, 그렇죠? 이게 영업이익률이잖아요. 어, 매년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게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영업이익률이 높아지고 있는 거. 그리고 웹케시 그룹의 관련 회사인 핀테크 기업 쿠콘. 쿠콘이 어제 구월 십칠일 목요일 날 코스닥 상장을 위한 예비심사를 청구한 것을 보면 연말이나 내년 초에 상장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쿠콘이 성장, 상장하게 되면 웹케시 오픈 에이피아이 플랫폼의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점은 긍정적인 부분이라 생각이 들고요. 웹캐시가 쿠콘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오히려 반대로 이번에 상장할 기업인 쿠콘이 웹캐시의 지분을 육 점 육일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참고할 필요 있고요. 그리고 지난 칠월 초에는 이처럼 한국거래소 선정 코스닥 라이징 스타 열일곱 개 기업 가운데 핀테크 기업으로는 유일하게 이렇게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제 기술적인 흐름과 수급 확인해 볼게요. 외국인 수급이 제가 이제 유월 사일 영상 올릴 때도, 올릴 때만 하더라도 올해 외국인 지분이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습니다. 근데 외국인 지분이 지금 벌써 얼마죠? 한번 봐볼게요. 제가 확인했는데, 그래서 올해 일월 이일, 일월 이일 첫 거래이죠. 일월 이일에 외국인 지분율이 이 점 구팔 퍼센트였어요. 근데 제가 소개할 때 유월 사일에는 외국인 지분율이 십사 점 삼이 퍼센트였고, 그리고 오늘 구월 십팔일 금요일 날에는 외국인 지분율이 이십 점 육오 퍼센트입니다. 정말 꾸준히 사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회사 내용도 살펴보면 이렇게, 음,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보유한 기업이기 때문에 외국인 지분은 제가 외국인이라고 할지라도 앞으로의 성장성, 안정성 등을 감안하면 어, 좀 또 꾸준히 증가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외국인 수급에 예, 지속 관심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한다는 거. 그리고 주봉을 보시면요. 작년 일월에 상장됐다고 했잖아요. 작년 이 분기의 고점을 드디어 의미 있게 예, 강하게 돌파를 했어요. 언제요? 이번 주에.
의미 있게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상승 탄력이 커질 수도 있겠지만 웹케시가 하루 거래량이 많지가 않아요. 보통 오늘은 거래량이 십삼만, 십만 주 넘었지만 조금 주춤할 때는 하루 거래량이 십만 주가 안 돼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단기 상승할 것 같은 자리에서도 어, 더 갈 것 같은데 주춤하고, 또 더 갈 것 같은데 주춤하고, 더 갈 것 같은데 또 조정 나오고 뭐 이래요. 그러다 보니까 주봉상 봤을 때는 단기 상승 탄력이 커질 수도 있어 보이는데 또 단기 상승률이 커지면 또 다시 상승 각도가 만만해지면서 점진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점은 유의해야겠고, 또 거래량이 많지 않다는 것도 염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오늘 웹케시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물 아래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을 전체 알림, 흔들리는 종 모양으로 해 놓으시면 제가 올린 후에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감사합니다.